오늘 드디어 이사를 했습니다. 하남에서 성남 소셜 캠퍼스온으로 왔는데 주차가 난리예요. 주차가. 어, 오 층 소셜 캠퍼스온.
몇 시에 오시기로 하셨다고요?
이제 육 층, 육 층 제 사무실입니다. 일단 제 방 육백이십칠 호. 아, 우와. 제 사무실입니다. 삼 인실. 음, 경치가, 경치가 어마어마합니다. 하지만 이제 시작이에요. 사실 차에 실려있는 짐을 다 옮겨야 돼서 이제 시작입니다. 아, 그런가요? <laughs> 네, 감사합니다. 대표님들이 많이 안 오셔가지고 명함 엄청 많이 갖고 왔는데 아쉽네요. 준비를 많이 했지만 아직 이삿짐이 반밖에 안 와서 업무 좀 보고 길이 더 막히기 전에 하남 사무실로 이동합니다. 네, 이 수많은 기업들 로고 중에 이제 저도 들어갈 예정입니다. 주문 제작이 들어간대요. 고향 같은 하남 캠프로 다시 복귀했습니다. 앞으로 한 유월 달까지는 계속 이렇게 왔다 갔다 할 것 같아요.
아, 오늘 갔다 왔던 소셜 캠퍼스 온이라는 곳이 사회적 기업가 분들이 많이 모이는 곳이에요. 에코팀도 사회적 기업으로 가려고 하는 게 환경은 보호하시는데 컨텐츠를 만들기 어렵거나 뭐 마케팅에 좀 어려움이 있으신 분들, 뭐 필요 없으신 분도 있, 있겠지만 대학교 동아리라든지 아니면 뭐 사업자가 없이 뭐 이제 준비를 하시던 분들이든지 아니면 어, 초기 창업자분들, 이런 분들은 솔직히 비용이 없잖아요. 컨텐츠 만들 비용이 좀 많이 없을 수도 있잖아요. 그런 분들한테 좀 도움이 되는 컨텐츠가 있지 않을까. 그런 분들을 찾고 또 막 발굴하고 같이 협업해가지고 뭔가 시청자들이나 다른 분들한테 어, 환경 지키는 일이 이렇게 많기도 하고 또 다양하고 쉽고 이런 걸 좀 알려드리면 어떨까 하는 생각에서 에코팀도 사회적 기업으로 가려고 노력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. 오늘이 원래 이사를 하는 컨텐츠였었는데 결국엔 이사는 제대로 못하고 집만 이렇게 한 반 정도 옮겼습니다. 아직 그래도 이쪽 이렇게 아직 한참 남았어요. 네, 저는 하남에 도착했으니까 또 이제 편집을 해야죠. 저녁 먹기 전까지. 오늘 컨텐츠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이사 컨텐츠. 이사 완료하면은 진짜 제대로 한번 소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